안녕하세요. 백세마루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100세 인생을 응원합니다. 방금 전 들은 이름이 생각나지 않거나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깜빡하는 일, 혹시 자주 겪으시나요? 기억력 감퇴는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뇌는 꾸준히 단련하면 얼마든지 젊고 활기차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백세마루에서는 기억력 향상 프로젝트의 핵심, 바로 뇌 단련 게임에 대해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즐겁게 뇌를 자극하여 100세까지 똑똑한 기억력을 유지해보세요. 오늘 우리는 기억력을 향상시키고 뇌를 단련하는데 효과적인 5가지 뇌 단련 게임을 자세히 알아봅니다. 첫째, 기억력 게임입니다. 둘째, 집중력 및 반응 속도 게임입니다. 셋째, 언어 및 문제 해결 게임입니다. 넷째, 공간 지각 및 시각 인지 게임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략 및 논리 게임입니다. 이 게임들을 통해 뇌의 각 기능을 균형 있게 발달시키고 즐겁게 인지 능력을 향상시켜 보세요. 첫째, 바로 기억력 게임입니다. 기억력 게임은 뇌의 해마 부위를 활성화하고 새로운 기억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1. 카드 매칭 게임. 짝맞추기로도 불리는 이 게임은 여러 장의 카드를 뒤집어 같은 그림을 찾는 게임입니다. 카드의 위치와 그림을 기억해야 하므로 시각적 기억력과 단기 기억력 향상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혼자서도 즐길 수 있고 손자, 손녀와 함께하면 즐거움이 2배가 됩니다. 2. 사이먼 게임. 빛과 소리의 패턴을 기억하여 순서대로 따라하는 게임입니다. 반복되는 패턴이 점차 길고 복잡해지면서 청각 및 시각 기억력, 집중력, 순차적 처리 능력을 단련시킵니다. 스마트폰 앱으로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3. 단어 기억 게임. 끝말잇기 게임으로 여러 단어를 순서대로 기억하고 다음 단어를 추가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이는 언어적 단기 기억력과 작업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좋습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기면 어휘력과 즉각적인 반응 능력까지 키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억력 게임들은 뇌의 신경 가소성을 높여줍니다. 신경 가소성이란 뇌가 새로운 경험을 통해 구조와 기능을 변화시키는 능력을 말하는데 이는 나이가 들어도 얼마든지 향상될 수 있습니다. 뇌 단련 게임을 꾸준히 하면 기억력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4. 순서 기억 게임. 화면에 순서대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숫자나 그림을 기억하여 정확한 순서로 클릭하는 게임입니다. 작업 기억력과 시각적 주의력을 집중적으로 훈련시킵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앱으로 쉽게 접할 수 있으며 난이도를 조절하여 뇌에 지속적인 도전을 줄 수 있습니다. 5. 기억의 궁전 만들기. 이는 실제 게임이라기보다 고도의 기억력 기술입니다. 기억하고 싶은 정보들을 상상 속의 특정 장소, 예를 들어 궁전, 집, 거리 등에 시각적으로 배치하여 외우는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어렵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장기 기억력을 강화하고 정보를 효율적으로 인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15에서 20분씩 꾸준히 뇌를 자극하여 기억력을 젊게 유지하세요. 둘째, 집중력 및 반응 속도 게임입니다. 이 게임들은 뇌의 전두엽 기능, 특히 주의력과 실행 기능을 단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1. 두더지 잡기 게임. 화면에서 무작위로 튀어나오는 두더지를 빠르게 터치하는 게임입니다. 이는 시각적 주의력과 손눈 협응 능력, 그리고 즉각적인 반응 속도 향상에 탁월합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앱으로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2. 테트리스 또는 퍼즐 블록 게임. 빠르게 떨어지는 블록을 정확한 위치에 맞춰 쌓는 게임입니다. 지속적인 집중력과 공간 지각 능력, 그리고 빠른 의사결정 능력을 요구하여 뇌를 활성화하는 데 좋습니다. 블록이 쌓일수록 난이도가 높아짐으로 뇌에 꾸준한 도전을 줄 수 있습니다. 3. 특정 숫자 단어 찾기 게임. 제한 시간 내의 화면에서 특정 숫자나 단어를 찾아 터치하는 게임입니다. 이는 선택적 주의력과 시각적 탐색 능력, 그리고 반응 속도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4. 반응 속도 훈련 게임. 운전 시뮬레이션 게임. 갑자기 나타나는 표지판이나 장애물에 얼마나 빨리 반응하는지 측정하는 게임입니다. 실제 운전 상황과 유사한 환경에서 판단력과 반응 속도를 훈련할 수 있어 일상생활의 안전에도 간접적으로 기여합니다. 5. 집중 명상 앱. 게임은 아니지만 집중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명상 앱을 통해 안내에 따라 호흡에 집중하거나 백색 소음을 들으며 잡념을 줄이는 연습을 하면 산만해지기 쉬운 뇌에 초점을 맞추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캐나다 맥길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인지 훈련 게임은 노년층의 인지 기능, 특히 주의력과 처리 속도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됩니다.
매일 10에서 15분 정도 짧은 시간이라도 집중해서 뇌를 단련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셋째, 언어 및 문제 해결 게임입니다. 이 게임들은 언어 능력, 추론 능력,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켜 뇌를 더욱 유연하게 만듭니다. 1. 크로스워드 퍼즐. 가로 세로 낱말 맞추기는 어휘력, 언어 유창성, 논리적 사고력을 향상시키는 고전적인 뇌단련 게임입니다. 단서에 맞춰 적절한 단어를 찾아야 하므로 뇌를 활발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신문이나 잡지 혹은 스마트폰 앱으로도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2. 스도쿠. 숫자를 이용한 논리 퍼즐인 스도쿠는 기억력, 집중력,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시각적 공간적 추리 능력을 강화합니다. 빈칸을 채우기 위해 여러 가능성을 추론하고 제거해야 하므로 뇌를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난이도를 점차 높여가며 꾸준히 도전해보세요. 3. 스크래블. 단어 만들기 게임. 주어진 글자 타일을 조합하여 의미 있는 단어를 만드는 게임입니다. 어휘력, 창의력, 전략적 사고력을 동시에 자극합니다. 친구나 가족과 함께 즐기면 경쟁과 협력 속에서 뇌가 더욱 활성화됩니다. 4. 미로 찾기. 미로 찾기 게임은 시각적 추론 능력과 계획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좋습니다. 다양한 갈림길 속에서 올바른 경로를 찾아내야 하므로 뇌가 복합적으로 사고하게 합니다. 어린이를 위한 미로도 노년층의 뇌 활성화에 효과적입니다. 5. 단어 퍼즐 및 어휘력 퀴즈. 단어의 의미를 맞추거나 철자를 배열하는 등의 퍼즐은 언어 능력과 기억력을 자극합니다. 어휘력은 뇌 기능을 유지하는 중요한 지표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게임들은 유동지능, 즉 새로운 상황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추론하는 능력을 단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국립노화연구소는 다양한 인지 훈련이 인지 기능 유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합니다. 뇌를 끊임없이 새로운 문제에 노출시켜 지적인 성장을 이어가세요. 넷째, 공간 지각 및 시각 인지 게임입니다. 이 게임들은 사물이나 공간을 인식하고 이해하는 뇌의 기능을 강화하여 일상생활에서의 방향 감각, 물건 찾기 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1. 직소 퍼즐 및 3D 퍼즐. 조각들을 맞춰 하나의 완성된 그림이나 입체 모형을 만드는 퍼즐 게임은 시각적 공간적 추리력, 문제 해결 능력, 집중력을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특히 3D 퍼즐은 공간 지각 능력을 더욱 효과적으로 단련합니다. 2. 루미큐브. 숫자 타일 배열 게임. 숫자와 색깔 타일을 조합하여 규칙에 맞게 배열하는 루미큐브는 패턴 인식, 논리적 사고, 순서 기억력을 단련하는 데 좋습니다. 이러한 게임들은 뇌의 두정엽과 후두엽 부분을 활성화시킵니다. 3. 숨은 그림 찾기, 틀린 그림 찾기. 복잡한 그림 속에서 특정 물건을 찾거나 두 그림의 다른 점을 찾아내는 게임입니다. 이는 시각적 주의력, 세부 관찰력, 정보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시각인지 훈련은 일상생활에서 길을 찾거나 물건을 정리하는 등 다양한 활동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몬트리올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공간 지각 훈련이 노년층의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출 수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4. 공간 능력 훈련 앱. 태블릿이나 컴퓨터 앱을 통해 3D 입체 도형을 여러 각도로 돌려보며 빈 공간에 맞춰 넣는 게임 등은 공간 지각 능력을 직접적으로 훈련시킵니다. 5. 미로 찾기 3D 버전. 단순히 종이 위 미로가 아닌 3D 가상 공간에서 길을 찾는 미로 게임은 입체적인 공간 감각과 계획 능력을 더욱 강하게 자극합니다. 뇌를 활기차게 유지하려면 계속해서 새로운 시각적 정보를 처리하도록 훈련해야 합니다. 마지막 다섯째, 전략 및 논리 게임입니다. 이 게임들은 고도의 사고력, 계획 능력, 의사결정 능력을 요구하여 뇌의 전두엽 기능을 집중적으로 단련합니다. 1. 바둑 및 체스. 이 고전적인 전략 게임들은 상대방의 수를 예측하고 자신의 전략을 수립해야 하므로 논리적 사고력, 문제 해결 능력, 장기 기억력, 그리고 여러 정보를 동시에 처리하는 작업 기억력을 극대화합니다. 바둑과 체스를 꾸준히 두는 것은 뇌의 전반적인 연결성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2. 카드 게임, 브릿지, 포커 등. 단순히 운에 의존하는 게임이 아니라 카드의 확률을 계산하고 상대방의 심리를 읽는 고도의 전략을 요구합니다. 이는 수리적 사고력, 기억력, 추론 능력, 그리고 위험 관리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하버드 건강 블로그에 따르면 카드 게임은 뇌 건강 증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3. 장기 및 오목. 동양의 전통 전략 게임인 장기와 오목도 바둑이나 체스와 유사하게 논리적 사고와 예측 능력을 키웁니다. 특히 장기는 말을 움직이는 경우의 수가 많아 더욱 복잡한 사고를 요구합니다. 4. 하노이의 탑. 원반을 규칙에 따라 옮겨 탑을 완성하는 퍼즐 게임으로 순서대로 생각하고 계획하는 논리적 사고력을 효과적으로 훈련시킵니다. 5. 방탈출 게임. 보드게임 또는 앱. 주어진 단서를 조합하여 퍼즐을 풀고 방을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 논리적 추리력, 그리고 팀워크를 동시에 요구하며 뇌에 강력한 자극을 줍니다. 이러한 게임들은 집행 기능, 즉 목표 달성을 위해 행동을 계획하고 조직하며 조절하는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꾸준히 뇌를 사용하여 이러한 능력을 단련하면 복잡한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이 향상되고 더욱 명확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100세까지 똑똑한 기억력을 유지하는 뇌 단련 게임 5가지 종류를 살펴보았습니다. 기억력 게임, 집중력 및 반응 속도 게임, 언어 및 문제 해결 게임, 공간 지각 및 시각 인지 게임, 그리고 전략 및 논리 게임까지. 이 모든 게임들은 여러분의 뇌 기능을 다양한 방식으로 자극하고 강화합니다. 매일 꾸준히 즐기면 뇌의 유연성을 높이고 인지 예비력을 증가시켜 치매 예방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즐겁게 뇌를 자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취향과 수준에 맞는 게임을 선택하여 매일 조금씩이라도 뇌를 훈련해보세요. 놀이가 뇌를 젊게 만들고 삶의 활력을 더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백세마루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백세마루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